How to reject a guy. Reject가 무슨 뜻이에요?
TV 삐뚤어졌어요.
거절하다. 어?
TV 삐뚤어졌어요.
네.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거 reject가 무슨 뜻이죠?
거절하다.
거절하다는 뜻이에요. 어떻게 남성을 거절할까요? 자, 사랑, 주제는 사랑이고요.
그냥 차는,
별 두 개입니다. 어렵지 않죠? 자, 갈게요. A guy is into you. 자, 남성이 어때? 한 남성이 너한테 푹 빠져있다. Into you. 너한테 빠져있어.
이건 여자들이 할 거 아니에요?
뭐 여자들이 들어야겠죠. So much. 너무나도 빠져있어요. That. 그래서 he stick around you. 너 주변에 계속 붙어 다니는 거야, 너한테. All the time. 매 시간마다. 진짜 좀 별로다, 그지?
저도 저런 건 싫은데.
이런 남자 좀 별로다. 너무 찌질한데? 자, you want to reject him. 너는 그 사람을 어떻게 거절하고 싶어. 근데, 하지만 you don't want to be too obvious in your effort to encourage him. 너는 뭐 하기 싫어? 넌 하기 싫어. 뭐 하기 싫은 거야? Be too, 너무 뭐뭐 하기 싫어해. Obvious가 뭘까요? 분명하게, 분명한 거야, 이게. Obvious. 분명한 거. 분명한데, 뭐가 분명하냐면, 바로 너가 effort, 노력인데, 누구의 노력이야? 바로 그의 용기. Discourage, 그의 용기를 이제 <clears throat> 낙담시키는 그의 노력을 낙담시키고 싶지 않은 거야, 분명히. 너는, 그러니까 그 남자가 내가 좋아서 이렇게 막 따라다니는데, 막, 그 사람을 막 낙담시키고 싶지 않은 거지. Here is an idea. 여기에 바로 뭐가 있어? 생각, 좋은 생각이 있어. That 뭐냐면 may help you. 너를 도와줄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에 대해 상처를 입히지 않고 그 사람의 그 용기 있는 행동, 어떻게 보면 노력하는 거잖아. 자신의 사랑에 대해서. 누가 봤을 땐 꼴보기 싫지만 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되게 찌질하다고 생각하지만. 아무튼 받는 사람 입장에서 상처받기 싫으니까 이런 방법 한번 써보라는 거야. 자, a friend of mine, 바로 내 친구 중에 한 명인데, mine이죠. 내 친구 중에 한 명인데 had this problem. 이와 같은 문제를 갖고, 이 문제가 뭐야 바로? 바로 이거지. 첫 번째 거. 요거지. 요러한 문제가 있었어. And handled it in the most tactful way I ever, ever seen. 자, 그녀는 어떻게 했어? Handle. 어떻게 한 거야? 처리를 한 거죠. 처리하다. 그녀는 처리했어. 처리하다. The most tactful. 바로 그 재치 있게 한 거죠. 가장 재치 있게. 재치 있게 이 문제를 solve 했겠죠. Problem 했겠죠. I ever seen. 내가 본 적도 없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재치 있는 방법으로 이거 처리했대. 이 귀찮게 하는 남자. 어떻게 했을까? 너희들은 어떻게 할 것 같아? 너를 귀찮게 여자가 계속 따라와. 넌 마음에도 없는데.
그냥 차야죠.
그러니까 어떻게 찾고 걔한테 상처 주고 싶지 않아. 너가 나쁜 남자가 되고 싶지 않은 거야.
꺼지라고.
그게 거지라고. 자, 볼게. 어떻게 했는지. 이 사람들의 한 지혜가 맞는지 아닌지 한번 볼게. Instead of telling. 자, telling the young man. 자, 남성에게 말을 하는 것 대신에 that she found it tiresome to have him around so much. 그녀는 어떻게 발견하게 됐어. 예, 이것을 발견하게 됐는데 막 tiresome to have him.
바로 그가 성가신 거야, 성가시게. 막 귀찮게 성가신 거죠. 성가신 거야. To have around him so much. 그가 자기 주변에 있는 게 너무 귀찮고 성가신 거야. 그래서 she는, 그녀는 어떻게 했어? Devoted herself. 그녀는 어떻게 한 거야? 진력한 거야. 그녀의 자신에게 진력한 거야. To introduce him to every girl she knew. 바로 어떻게 했어? 그 귀찮게 하는 그 남자를 소개시켜줬어. 누구를? 바로 그녀가 알고 있는 모든 여자를 소개시켜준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현준이가 여자가 참 귀찮게 하니까 네가 알고 있는 남자 다 소개시켜주는 거야. 아, 얘는 누구야? 얘는 주영이야. 얘는 누구야? 얘는 누구야? 다 소개시켜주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될까? Whenever she had a date with him. 자, 그녀가 언제든지 그와 뭐야? 데이트를 할 상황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가다 보면은 집에 혼자 가야 되는데 남자가 와가지고 이제 같이 가고 막 이렇게 되는 게, 이런 것도 다 데이트죠. 그러면 she는, 그녀는 어떻게 했어? Arrange for them. 그녀는 어떻게 했어? 바로 뭐뭐 하도록 계약한 거야. 계획을 했죠. 계획. 계획을 했어요. 어떻게 계획을 했냐면 그들인데 여기서 them은 누구야? 여기서 them은 누구야? 바로 그녀의 친구들이겠죠. 그녀가 알고 있는 친구들에게 한 거야. 뭘 하게 된 거야? To drop by the home of one of her female friend. 그리고 어떻게 한 거야? 바로 바래다 달라고 하는 거야. 그녀의 그 여성, 이성 친구, 아, 여성 친구도 한 명에게 자기 집으로 와달라고 하는 거야. 와달라고 하는 거죠. A few weeks, 몇 주가 지나고 was all it took for him to click with one of these girls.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 이 남성이 어떻게 된 거야? 그녀가 알고 있는 한 명의 여자와 어떻게 된 거야? 클릭. 클릭됐어, 이렇게. 어떻게 된 거야? 맺어진 거죠? And
근데 저러면 굉장히 찌질한 거 아니에요?
아니지. 남자가 찌질한 거 아니지. 남자가 되게 자신의 사랑에 대해서 되게 막 갈망하고 막 노력하는 모습이 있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 너희들 안 되면, 아, 포기할래. 어떤 게 더 찌질한지는 모르겠는데, 선생님은 그냥 쿨하게 넘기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아니야, 내 사랑은 뭐 골키퍼가 있다고 뭐 골이 안 들어가나 막 이런 식 되게 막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뭐 누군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그죠? Then everyone was happy. 모두가 행복했어. 그러니까 그 수많은 여자들 중에 한 명이 꽂히면 끝나는 거야. The new girl, 그 새로운 여자애는 and the young man, 그 남성은 got along just fine. 어떻게 되고 있어요? 아주 잘 사귀고 있어요. 그리고 both of them, 야, 둘 다 어떻게 해요? Were grateful to my friend for having brought them together. 그리고 나서 걔네들은 어떻게? 감사하고 있어. My friend, to my friend, 내 친구들에게 for having brought them together. 그 친구, my friend는 이제 그 친구죠. 그 여자애, 남자한테 시달리던 그 여자한테 grateful, 감사를 느끼고 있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Having brought them together. 그 둘을 맺어준 것에 대해서 되게 고마워하고 있대요. My friend was rid of problem. 내 친구는 어떻게 했어? 이 문제를 rid of. 해결해낸 거야. 그리고 and she still had a young man as a friend. 그리고 그녀는 아직도 어떻게 하고 있어? 그 남자, 쫓아오던 남성을 아직도 친구로서 사귀고 있다는 거야. 어때요, 여러분들?